공통 십이 번입니다. 에이투는 마이너스 사, 공차가 공차가 영이면 씨발 수능 문제 안 냈겠지. 미친놈들도 아니고 씨 공차가 영인 등차 수열을 등차 수열이라고 볼 수 있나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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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진행하는 이게 씨발 공배가 일인 등비 수열이라고 봐야 되는 거냐? 공차가 영인 등차 수열이라고 봐야 되는 거냐? <clears throat> 하여튼 공차가 영 아닌 등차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비엔이라는 놈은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 마이너스 에이엔 플러스 일. 어우, 뭐 쫄았습니까? 근데 이거 잘 보시면 에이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디에다가 에이원 플러스 엔디죠. 맞죠? 그래서 이 엔디 어쩌고 저쩌고 진행하는 거 보니까 공차가 이디인 등차 수열이네요. 맞죠? 우리가 어떤 등차 수열 에이엔 피엔 플러스 큐꼴로 구성된다면 P가 공차입니다. 그죠? 맞죠? 그래서 이디가 공차입니다. 맞습니까? 상식적으로 공차 D인 새끼하고 공차 D인 새끼 두 개 더하면 공차가 이디 맞잖아. 음, 공차가 이디인 등차 수열이야 이 새끼도. 네, 그렇죠. 거기까지 모르면은 인생 종쳐야지. 빨리 뛰어.
음.
그죠? 낙하산 같은 거 없이 뛰는 게 맞습니다. 근데 등차 수열 다섯 개 하고요. 초항부터. 얘도 등차 수열 다섯 개입니다. 공차가 이디인 등차 수열이야. 맞아요? 아, 이 새끼가 마이너스 에이투가 마이너스 사랍니다. 에이투가 마이너스 사. 그러면 마이너스 사 한번 써볼게. 다섯 개. 위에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D 맞습니까? 마이너스 사 플러스 D겠네? 밑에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디겠구만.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디야. 이거 다섯 개야. 맞죠? 이게 초항이고 쭉 다섯 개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 비엔 한번 써봅니다. 옆에 비엔 다섯 개 써봐 지금. 일시정지.
이 디 더해주면, 예, 플레이, 플레이 했습니까? 이 디 더해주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d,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삼 디, 마이너스 팔 플러스 오 디, 마이너스 팔 플러스 칠 디가 될 거야. 맞습니까? 그런데 교집합이, 교집합의 개수가 세 개랍니다. 세 개. 누가 누구하고 같은지 몰라. 그치? 누가 누구하고 같은지 모르는데 얘하고 만약에 같은 놈이 얘였을 수 있죠. 그치? 얘, 얘하고 같은 놈이 얘였을 수 있잖아. 그거 한번 생각해 보자고. 그럼 얘하고 같은 놈이 만약에 얘였다면 이게 두 칸씩 걸어가는 새끼니까 얘하고 같은 애가 얘야. 그 다음에 얘하고 같은 애가 얘죠. 맞죠? 그 갖다가 놓고 풀어보세요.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d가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d하고 같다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d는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삼 디하고 같아야 되는데 d가 두 개가 성립하면, 같으면은 성립하는 거죠 뭐. 이해가냐? 근데 만약에 얘가 얘하고 같다고 할 수 있잖아. 또. 그치? 그러면 얘가 또 얘야. 얘가 또 얘고, 맞죠? 그러니까 세 개밖에 안 나오네. 얘가 얘하고 같다면 얘가 얘하고 같고 얘가 얘하고 같다고. 그럼 이마이거하고 같은 새끼는 없나요? 이마이거하고 같은 새끼가 있다면 논리 모순 나오잖아. 만약에 얘가 얘하고 같다고 했, 했어. 어? 이제 이해가니? 두 번째 새끼가 이 새끼하고 같다고. 그러면 두 칸 걸어뛴 임마이게 이거하고 같아. 맞지? 그 다음에 없어. 그 다음에 두 칸 걸어뛴 새끼가. 그러니까 겹칠 수가 없는 거야. 교집합 개수가 세 개가 나올 수가 없는 거지. 그러니까 이 세 개가, 이 세 개가 얘네들 세 개거나 얘네들 세 개거나 얘네들 세 개거나 인 가능성밖에 없다고. 됐습니까? 한번 끝나보죠. 십삼 번.